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십일 오후 두 시 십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경상남도 거창군 고제면 농산리 어, 홍로 노목 천평에 저희들 시범 포장입니다. 여기는 사장님이 이제 직장 생활을 하는 관계도 있고, 원래 적화제의 효과보다는 일단 사과를 달고 수정시키는 것을 우선적으로 해서 시기도 이제 너무 늦었고, 지금 저희들이 판단할 때는 저희들 전단지 사진 한 오 번 상태 되는 상태에도 짓고, 이제 저희들 적화제도 제가 세 번 권장을 했지만 사장님 판단하에 두 번을 살포한 농장입니다. 어, 지금 보면 그 당시에 이제 요런 결과지들은 어, 한 화방에 지금 여기에 꽃이 중심화를 포함해서 다섯 개가 있는데 다섯 개 다 수정이, 다섯 개 다 수정이 됐습니다. 다 됐고, 그 옆에 거는 보면은 중심화는 확실히 수정이 되었고, 나머지는 이제 제가 봐서는 적화제 효과를 본 것 같은데 좀 지켜봐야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여기, 요, 여기에도 마찬가지 이제 워낙 늦게 치셔서 어, 결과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지금 꽃이 좀 늦게 핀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도 꽃 있는 요런 것들은 정확하게 지금 약발을 받아서 지금 다섯 개 다 전체적으로 이제 제대로 약발을, 요 액화방인데 약발을 받은 것 같습니다. 어, 아, 여기는 뭐 전반적으로 수정된 게 많이 보여서, 음, 좀 지키, 예를 들어서 요 화촌 같은 경우는, 어, 중심하고 요 세 개 정도는, 세 개 정도는 수정이 된 것 같고, 요 두 개는 이제, 이제 탈락이 될 걸로 그렇게 보여지고, 그래서 워낙 늦게 시기적으로 쳤기 때문에, 어, 이제 이분은 저도 이제 원래 살포 횟수도 그렇고 시기도 이제 직접, 어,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어, 사례가 될 농장입니다. 전반적으로 보니까 지금 여기, 어, 어, 여기 지금 부드러운 잎에 이 진딧물도 제법 많이 붙어 있습니다. 제가 요 주인 사장님한테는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지금 요 꽃 같은 경우는 거의 수정이 안 됐고 에카방 요거도 안 됐고, 대신에 요 뒤에 같은 경우는 요 중심하는 수정이 되었고 나머지는 이제 아 요거 중심하고 여기까지는 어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요거는 떨어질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중간 과정으로 제가 뭐 약 일주일 전후 된 나무들을 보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뭐 좀 한 이 주나 삼 주 될 때까지 결과를 조금 지켜봐야 되는 어 그런 상황 같습니다. 지금 뭐 지금 있는 꽃 이런 것들은 그 당시 약 칠 때 어 이미 꽃이 안 피고 이제 빨갛게 망우리 상태에 있던 거라서 이런 거는 뭐 다 백 퍼센트 떨어질 것 같고요. 어 여기도 지금 요 두 개는 뭐 요 중심하는 확실히 수정된 것 같고, 요 일 번 주변하는 좀 두고 봐야 될 듯 하고, 요 세 개는 탈락이 될 것 같고, 예. 음, 음. 어, 원래 뭐 좋은 또 공부가 될 농장이 될 것 같습니다. 또 다음에 어, 한 일, 이 주 뒤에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